네, 최근에 쎄아 전기차 밴 반응이 예상대로 뜨겁습니다. 사전 계약도 상당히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차를 실제로 보시고 실측을 좀 하셔야지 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계약을 고민하실 수밖에 없으실 텐데요. 다행스럽게 어, 모빌리티 네트워크스 정비 시승센터에 이런 테스트카가 전시가 됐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경기도 안양시 쪽에서 실제 차량을 직접 보실 수 있는데요. 전시 체험 시간은 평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가능하고요. 어, 아무래도 체험을 희망하시는 고객분들이 많다 보니까 예약제로 진행하고 있다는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에게 성함, 연락처, 희망일시, 그리고 계신 지역을 함께 문자 또는 전화, 카톡 여러 가지 방식으로 전달 주시면 저희가 쎄아 전시차 체험 예약 접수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계약에서 필요한 서류는요. 사업자분이시라면 사업자, 그리고 신분증 필요하고요. 계약금 십만 원이 필요한데요. 물론 계약금 십만 원 없어도 가능은 합니다만 저희 규정상 어, 사전 계약자분께 드리는 가정용 충전기 또는 충전카드의 경우는 계약금 십만 원을 입금하신 분에 한해서만 사은품으로 지급이 된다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왕이라면 그냥 계약금 십만 원 입금하시고 사전 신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뭐 여러 가지 사유에 인해서 계약 취소를 하신다면 언제든 십만 원을 돌려받으시는 금액이시니까 이번 참에 사전 계약 상품까지 챙겨 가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새로운 정보 나오면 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